안녕하세요. 모델 겸 탤런트 김승현입니다. 이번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그리고 한성대학교 학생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하는 재능기부 패션쇼의 모델로 참여를 하게 됐는데요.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루나플라이입니다.
루나플라이입니다.
네, 어린이들을 위한 행사에 저희가 이렇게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도 네, 루나플라이 그리고 어린이들을 위한 이런 행사가 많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저희도 많이 참여하고 도와드릴 테니까요.
안녕하세요. 신인 아역배우 김비유입니다. 초록우산재단에서 준비한 이 패션쇼를 함께해서 정말 영광이고요.
안녕하세요. 모델 나현정입니다. 오늘 초록우산 어린이 행사 참여하게 돼서 감사하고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